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시니어 생활습관 코치 박준혁입니다. 지난 12년 동안 실버타운과 복지관에서 어르신들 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어요. 혹시 여러분, 요즘 밤에 잠들기 전에 혈압이 높게 느껴지시나요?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머리가 무겁거나 제가 만나는 분들한테 정말 자주 듣는 이야기예요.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직접 알려드리는 방법 하나 공개할게요. 딱 10분이면 됩니다. 이 자세로 자는 것만으로도 혈압과 심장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먼저 이걸 아셔야 해요. 우리 심장은 몸의 왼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누우면 혈액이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심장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가요. 심장이 펌프질을 덜 해도 되는 거죠. 그럼 심장 부담이 줄어들고 혈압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위의 입구는 오른쪽 위쪽에 있거든요. 왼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역류하지 않고 아래로 편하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져요. 제가 프로그램 참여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약도 중요하지만 자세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이 스스로 회복합니다. 실제로 저희 프로그램에서 3개월간 이 자세를 실천하신 67세 김아무개님, 혈압약을 반으로 줄이셨어요. 주치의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자, 그럼 반대로 피해야 할 자세도 있겠죠? 제가 12년 동안 현장에서 본 가장 흔한 실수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베개 너무 높게 베고 자기. 목이 꺾이면 경동맥이 눌려요. 그럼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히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우면 이게 원인일 수 있어요. 제 경험상 10명 중 7명이 베개가 너무 높았어요. 두 번째, 엎드려 자기. 이건 정말 최악입니다. 숨쉬기도 불편하고 척추가 휘어져요. 특히 60대 이상 되시면 디스크에도 안 좋습니다. 실제로 저희 프로그램 참여하신 분 중에 엎드려 자시던 분이 계셨는데요. 만성 어깨 통증에 목 디스크까지 있으셨어요. 자세만 바꾸셨는데 3주 만에 통증이 50% 줄었습니다. 세 번째, 오른쪽으로만 자기. 심장이 아래로 눌리니까 순환이 제대로 안 돼요. 아침에 손발이 붓거나 저리면 이 자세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몇 년 쌓이면 문제가 생겨요. 두통, 어깨 통증, 만성 불면증 다 이런 잘못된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실전입니다. 오늘 밤부터 딱 10분만 투자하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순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단계, 어깨 이완 운동입니다. 소요 시간은 2분이에요. 침대에 앉아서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세요. 앞으로 5회, 뒤로 5회. 이것만 해도 목과 어깨의 긴장이 확 풀립니다. 혈류가 열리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천천히, 부드럽게, 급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단계, 복식호흡 3회입니다. 소요 시간은 2분이에요. 이제 깊게 숨 쉬어 볼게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기 4초 동안. 배가 나오도록 숨을 가득 채우세요. 입으로 천천히 내뱉기 6초 동안. 이렇게 세 번만 반복하면 심장 박동이 느려져요. 몸이 이완되는 느낌 바로 오실 겁니다. 저는 이걸 몸의 전원 끄기 버튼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 단계, 왼쪽으로 눕기입니다. 소요 시간은 3분이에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왼쪽 어깨가 바닥에 닿게 천천히 누워주세요. 오른쪽 다리는 살짝만 굽히고요.
팔은 편하게 앞으로 뻗으세요. 억지로 힘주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놓으면 됩니다. 왼쪽 어깨가 매트리스에 밀착되어야 하고요. 오른쪽 다리는 자연스럽게 구부리세요. 팔은 앞으로 편하게 두시고요. 목과 척추는 일직선을 유지하세요. 베개 높이는 7cm에서 9cm가 적당합니다. 이 자세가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도 3일만 하면 몸이 적응합니다. 제 경험상 대부분 일주일 안에 완전히 익숙해지세요. 네 번째 단계, 수면 환경 만들기입니다. 소요 시간은 3분이에요. 불을 완전히 끄지 말고 30% 정도만 켜두세요. 은은한 조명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은 멀리 두세요. 최소 2m 이상 떨어뜨리세요. 대신 잔잔한 음악을 틀어놓으시면 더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피아노 연주곡 추천드려요. 클래식이나 자연의 소리도 좋아요. 이렇게 10분만 준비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나씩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자, 그럼 이걸 일주일 하면 뭐가 달라질까요? 실제로 저희 프로그램 참여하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요. 첫 번째 참여자, 이순자님, 63세 주부분이세요. 참여 기간은 2주였습니다. 처음엔 왼쪽으로 자는 게 어색했는데 3일 지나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이 안 붓고 머리도 개운해요. 남편도 이제 따라하고 있어요. 변화를 보면 수축기 혈압이 142에서 128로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 참여자, 박영수님, 58세 퇴직 공무원이세요. 참여 기간은 4주였습니다. 혈압약을 먹어도 아침 혈압이 높았거든요. 이 자세로 자고 나니까 수축기 혈압이 10 정도 떨어졌어요. 의사 선생님도 계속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변화를 보면 만성 두통이 완화되고 수면 시간이 5시간에서 7시간으로 늘었습니다. 세 번째 참여자, 김정희님, 71세 실버타운 거주자이세요. 참여 기간은 8주였습니다. 전에는 밤에 두세 번씩 깼는데 이제는 아침까지 푹 자요. 어깨 통증도 많이 줄었고요. 같은 층 이웃들한테도 다 알려줬어요. 변화를 보면 야간 각성이 3회에서 0회로 어깨 통증은 70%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쌓이면 몸이 달라집니다. 저는 12년 동안 이런 사례를 수백 건 봤어요. 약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정말 많이 받는 질문 3가지만 답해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왼쪽으로만 자야 하나요? 아니요. 처음엔 왼쪽으로 시작하되 중간에 뒤척여도 괜찮아요. 억지로 고정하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예요. 편하게 누웠다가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질문, 베개는 어떤 게 좋나요? 너무 높지 않은 베개. 높이는 7cm에서 9cm, 목이 일직선이 되는 높이가 베스트입니다. 메모리폼이나 라텍스 소재 추천드려요. 너무 푹신한 거 말고 적당히 지지력 있는 거요. 세 번째 질문, 효과는 언제 나타나나요? 사람마다 다르지만요. 빠르면 3일, 보통은 일주일 안에 느껴집니다. 단, 최소 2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할게요. 첫 번째, 어깨 풀기 10회. 두 번째, 복식호흡 3회. 세 번째, 왼쪽으로 눕기. 네 번째, 수면 환경 만들기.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잠은 약보다 강합니다. 하루 10분만 바꿔도 몸이 달라져요. 오늘 밤부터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면 혈압 잡는 스트레칭 5가지 알려드릴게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은 더 건강하게 일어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